이번 시간에는 넙스 서피스를 polygon object로 변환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실질적으로 NURBS를 이용해서 모델링하는 경우가 많은데 대부분 최종 마무리 작업을 할 때는 NURBS object를 polygon으로 변환시켜 갖고 마무리 작업을 하게 됩니다. 먼저 여기 클릭해 갖고 NURBS plane 하나 추가해 주겠습니다. 얘 보면은 isopharm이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총 네 개가 있습니다. 나는 isopharm을 좀 추가해 주고 싶다. 그러면 Make NURBS plane으로 가갖고 patch를 올려주면 됩니다. 여기 E, 탭키 누르고 E, 엔터. 그러면 isopharm이 이렇게 추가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isopharm이 있는 곳에서는 control vertex들이 이렇게 나타난다고 하였습니다. 그래갖고 좀 더 디테일한 편집도 가능하고, 그래서 컨트롤 Z, 컨트롤 Z, 컨트롤 Z, 예. isopharm을 원래 있는 그대로 네 개만 있는 상태에서 얘를 polygon object로 변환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조금 이쪽으로 좀 옮겨주고 grid가 좀 방해가 될 수 있으니까 보이지 않게 하겠습니다. Modify 메뉴로 가갖고 Convert NURBS to Polygon, NURBS object를 polygon 바꿔주기 위해서 얘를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리셋 해줍니다. 먼저 NURBS object를 polygon object로 변경했을 때 face를 triangle, 삼각형으로 할 거냐 사각형으로 할 거냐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여기 트라이앵글이 선택된 상태에서 일단 apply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face가 삼각형으로 만들어집니다. Delete하고 이번에는 face 사각형으로 만들겠다. 얘를 하고 apply 해줍니다. 그럼 이렇게 만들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Face가 사각형입니다. 그리고 tessellation method, 면을 만드는 방식인데 이쪽 잘 사용하지 않고 거의 이 General 사용합니다. 이 General에서도 이쪽에서도 옵션을 선택할 수 있는데 뭐를 기준으로 해갖고 face를 만들어줄 거냐. 여기서는 iso parameter의 span을 기준으로 해서 iso parameter의 span을 기준으로 해서 하나의 span당 몇 개 isopharm을 몇 등분 해줄지 여기를 지정해 줍니다. 또 여기도 여기를 지정해 주겠습니다.
다시 한번 디폴트는 여기 Standard Fit으로 돼서 나타나는데 보통 타입은 Quad라고 그 다음에 General 선택하고 여기에서는 이 세 번째 옵션 얘를 선택합니다. Per span of isopharm 하면 isopharm의 span 하나당 몇 등분을 해줄지 여기 선택하고 여기도 여기 선택합니다. 얘들이 뭘 의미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얘를 잠깐 꺼주고 여기를 다시 한번 삼, 삼, 엔터 이렇게 쳐주겠습니다. 지금 얘를 isoparm 작업 모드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클릭합니다. 그러면 isoparm 클릭하면 여기가 다 선택됩니다. 이렇게 이 안에 거 선택하면 또 이렇게. 그러면 여기부터 이 끝까지가 isopharm입니다. 그런데 이 isopharm이 이렇게 나눠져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이렇게 삼 등분 되어 있습니다. 이런 걸 isopharm span이라고 합니다. Span. Isopharm span. 그럼 여기 이쪽은 span이 하나, 두 개, 세 개 있는 겁니다. 이쪽으로도 isopharm 하나인데 isopharm span은 하나, 둘, 셋. 즉 하나의 isopharm이 삼 등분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isopharm span의 개념을 이해하셨을 거라 보고 어, 얘를 선택하고 Object 모드로 갖고 다시 얘들은 일, 일로 바꿔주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얘들을 다시 Modify로 가갖고 얘를 클릭해줍니다. Quad로 할 거고 General로 할 건데 여기 isopharm의 span당 삼 등분 해주겠다. 얘도 isopharm의 span당 삼 등분 해주겠다. 여긴 지금 isopharm이 하나이면서 isopharm span도 하나입니다. 나눠져 있, 나눠져 있지 않으니까. 즉, 어, 잠시 지금은 isopharm도 하나지만 isopharm span도 하나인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얘를 좀 보이게 하고서 좀 작업하겠습니다. 이 정도로 열어놓고 NURBS to polygon으로 가고 quad를 만들 건데 General 여기 isopam span당 삼 등분 해줄 거고 얘도 isopam span당 삼 등분 해줄 겁니다. 그리고 apply 해주겠습니다. 이제 보면 이쪽 isopam 하나였는데 그리고 isopam span도 하나였는데 span당 세 개, 세 개씩 이쪽이 U 방향인지 이쪽이 U 방향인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세 개, 세 개씩 나눠주겠습니다. 만약 방향을 알고 싶다 그러면 얘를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하고 control vertex를 클릭해보면 압니다. 그럼 여기가 U 방향이고 여기가 좀 더 키워서 봐야겠습니다. 여기가 U 방향, 여기, 여기가 V 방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U 방향과 V 방향으로 삼 등분씩 해준 경우입니다. 다시 그러면은 얘들을 이번에 이, 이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하나의 isopam당 span이 두 개씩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얘들을 적용해 주겠습니다. 그러면은 하나의 isopam span당 삼 등분 해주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여기도 하나 둘 해갖고 얘가 삼 등분 되고 이쪽도 하나 둘 세 개 삼 등분이 될 겁니다. Apply 해보겠습니다. 이제 보면은 여기 isopam이 하나 둘 세 개 삼 등분 됐고 여기 또 isopam이 하나 둘 셋 삼 등분 됐습니다. 이쪽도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이해하셨을 거라 보고 실제 NURBS curve를 이용해서 NURBS surface를 만든 다음에 polygon으로 변환할 시에는 거의 다 이 옵션을 사용합니다. isopam의 span당 몇 등분을 해서 face를 만들어줄지 잘 기억해 두시기 바라고 close하고 실제로 이제 한번 예를 보겠습니다. 홈키를 누르고 front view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Front view에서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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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간단하게 한 네 번 정도만 찍어주겠습니다. 엔터키 눌러주고 얘를 Shift 키를 누르고 클릭 드래그해서 복제해 주겠습니다.
정도 좀만 더 얘들을 이용해서 두 개 선택해 갖고 surface를 갖고 loft를 이용하면 면을 만들어 줄 수 있고, 면이 뒤집혔고 reverse direction grid 감춰주겠습니다. 예, 선택하겠습니다. 지금 이쪽으로 보겠습니다. 이쪽으로 보면은 isoparm 클릭해 보면 isoparm 하나인데 isoparm 하나가 하나, 둘, 셋, 삼 등분 되어 있습니다. 정확히 삼 등분이라기보다는 이렇게 세 개로 나눠져 있는 상태입니다. isoparm이 세 개로 나눠져 있는 상태고, 이쪽은 isoparm 하나에 그냥 isoparm span도 하나입니다. 이 상태에서 지금 얘는 NURBS surface이기 때문에 이렇게 상당히 부드러운데, 얘들을 unclick 눌러서 보겠습니다. 얘들을 polygon object로 변경할 때는 얼마나 face를, 즉 polygon을 촘촘하게 만들어주냐에 따라서 부드러운 정도가 달라지게 됩니다. 얘를, 얘를 선택한 상태에서 modify로 가갖고 convert, 그러니까 떼어내 주겠습니다. 떼어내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리셋하고 타입은 quad, 즉 face는 quad로 만들 거고 general로 갖고 여기 isoparm span당 몇 개? 세 개, isoparm span당 세 개. 여기를 하나씩만 해보겠습니다. 이 정도, 이 정도가 좀 좋을 것 같은데 여기를 하나씩만 해주겠습니다. 잠시 feasible 컨트롤 Z, 컨트롤 Z, 컨트롤 Z, 컨트롤 Z. Feasible 잘못 건든 것 같은데, 네, 다시 얘들을 아, loft를 해주고 reverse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었고 얘를 polygon으로 만들어줄 겁니다. Quad로 만들 거고 general 여기 number를 일로 해주겠습니다. 일, 그리고 여기도 일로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apply를 해줍니다. 그러면 다음같이 완전히 각진 각진 polygon이 만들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얘를 선택하고 조금 여유있게 삼, 얘도 삼, span당 삼 등분 해주겠다는 얘기입니다. Span당, iso 다음에 span당 이렇게 하고 apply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훨씬 더 부드러워집니다. 여기는 이렇게 각이 딱딱 졌었는데 밑에 거, 제일 밑에 거 여기는 좀 더 면이 많이 추가되니까 좀 더 원본 object, NURBS object하고 비슷하게 좀 부드러워집니다. 그리고 이쪽도 보면은 이쪽에 isoparm 하나가 있으면서 isoparm span이 하나 있는데 여기 face가 하나, 둘, 세 개가 즉 삼 등분 되면서 face가 생성된 걸 볼 수 있고, 이번에 여기를 한 팔 정도를 해줘 보겠습니다. 팔 정도 하고 얘를 선택하고서 apply 해주겠습니다. 그러면은 거의 원본과 비슷합니다. Close 보겠습니다. 보면 거의 원본과 같은데 얘를 좀 밑으로 좀 내려보겠습니다. 이제 부드러운 정도가 원본하고 거의 비슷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즉 여기서 이 넘버 수가 올라갈수록 NURBS object하고 거의 같은 형태의 polygon object를 만들어주는데, 중요한 건 너무 많이 이게 올라가면 그만큼 파일 사이즈는 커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값을 적당히 지정을 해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얘들 적당히 지정했다가 뭐 너무 부족한 것 같다 그러면 지우고 다시 좀 올려갖고 다시 만들어보고 그러면서 바로바로 테스트를 해주면 되고, 이 isoparm의 span당 몇 개의 face를 나눠갖고 추가할지 이 옵션만 잘 설정해주면은 NURBS를 이용한 모델링을 이용해서 좀 더 편리하게 유기체 같은 캐릭터 같은 object들 모델링하고 최종적으로 부드러운 형태의 polygon object로 손쉽게 변환해 줄 수 있습니다.